어떠한 사람은 이러한 병에 딱 걸리면 실망과 좌절할 수밖에 없는 병에 의해서 고통을 당할 때에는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도 당신은 고치지 못하는 병입니다. 희귀병입니다. 또한 암병입니다. 이렇게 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에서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하시려고 우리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거라사 지방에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가도 역시 정신적으로 문제를 당하고 많은 병든 자들이 치유함을 받는 이러한 역사 가운데 있을 때 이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가버나움에 가니까 권력 있는 자도 자녀도 질병에 걸려서 죽을 병에 걸려 있습니다. 이럴 때에 야이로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자녀가 지금 죽게 됐으니 빨리 내려가셔서 살려달라는 겁니다. 고쳐달라는 겁니다. 어느 병보다 자기가 병에 걸려 있는 것보다 자녀가 죽을 병에 걸려 있으면, 자녀가 지금 죽어가고 있다면 부모의 그 마음은 둘 바가 없습니다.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 이러한 가운데 예수란 소문을 듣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찾아가면은 죽은 자도 살린다는 겁니다. 자기의 명예와 권세와 모든 것 다 내놓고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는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빨리 갑시다. 가야 됩니다. 내 딸이 죽기 전에 내려가셔서 고쳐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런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질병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의 모든 문제 문제도 오늘 시간에 주님 만나서 해결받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자녀를 위해서 진로 문제라든가 등등의 문제 요새 얼마나 교회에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습니까? 그 내려가는 가운데에서 혈루증 여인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 혈루증 여인을 보니까 너무나 불쌍하잖아요. 십이 년 동안 하혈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십이 년 동안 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얼마나 눈물겨운 시간 시간을 보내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여인입니다. 나는 오늘 이 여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정신적으로 정말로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마다 이 여인의 마음이 마음에 애려왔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여, 어떤 문제와 사건이 있어도 오늘 이 설교 시간을 통하여 주님의 기쁜 소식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인이 여러분들이여 많은 의사들에게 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사에게, 의사에게 가면서 마음이 얼마나 초조했을까요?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저도 그래 봤어요. 마음이 저도 병원에 가니까 얼마나 불안한지, 저의 문을 내 순서가 돼서 문을 열고 들기 전에 얼마나 초조한지, 내가 의사를 만났을 때 의사의 말에서 과연 무슨 말이 나올까? 저 무슨 말이 나올까? 불안과 초조해 있을 때 당신은 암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을 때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사람은 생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저도 그 순간에 이렇게 기도한 것이 기억납니다. 주여 더 살고 싶습니다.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사명을 더 감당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게 인간의 본능이란 말이에요. 이 여인이 갔을 때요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했을까요? 이 가운데에서 많은 의사를 찾아갑니다. 여기서는 안 됐지만은 저 병원 가면 살 수 있겠지. 이 사람 못 만날 때 저 사람 찾아가면 되겠지. 찾아갈 때는 한가닥에 소망을 가지고 갑니다. 오늘 여기 가면 고쳐줄 거야. 여기 가면 고칠 수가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을 가져갔다가 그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하고 나오는 그 여인의 마음은 아마 말로 표현이 없을 것입니다. 아니면 또 다른 병원에 잘한대 그 병원에 또 찾아갑니다. 여기는 되겠지라고 하는 가운데 치료해도 받지 않으니까 더 역사가 이루어지면서 결론은 더 괴로웠다고 말합니다. 오늘날에 여러분들 병이 오래 갈수록 더 괴로움을 받는 겁니다. 더 괴로워졌습니다. 마음 둘 바를 몰랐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정말로 너무너무 괴로운 표현을 여기에 또 괴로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의사에게 갔지만은 더 괴로움을 줬습니다. 심히 어려웠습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오늘 시간에 만약에 그러한 환자가 나왔다 할지라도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을 꽉 붙잡는 자 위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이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내가 오늘 포기해야 돼. 나는 사업도 이제 문 닫아야 돼. 나는 이제 인생의 모든 시간을 포기해야 돼. 이런 좌절 있는 마음을 가져왔다 할지라도 오늘 이 시간에 이 설교를 통하여 주님 찾아오셨네. 그 주님을 꽉 붙잡는 마다 일어날지어다. 옛날에 여러분들의 성남에 부흥회를 간 기억이 납니다. 부흥회를 가니까 거기에서 어떤 탤런트가, 유명한 탤런트입니다. 이름 있는 사람입니다. 이름 되면 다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잘 나갔답니다. 세상 부러울 것이 없이 삶을 살아가는데 어느 날 여러분들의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해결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래서 이 사람은 술을 잔뜩 먹고 운전대를 붙잡고 운전을 해나갑니다. 악셀레터를 밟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속으로 달려가다 어디든 부딪히면 죽으려고 말이에요. 이렇게 가는 가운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의 소리가, 여러분들의 가지, 어머니가 권사였답니다. 어머니의 권사의 기도 소리가 들려오는 마음의 소리를 듣고 운전대를 꺾어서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꿇어 엎드리자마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내 문제는 해결할 자가 없습니다. 나의 질병도 고쳐줄 자가 없습니다. 이제 나는 죽어야 됩니다라고 하는 그 가운데, 괴로움만 더해지는 가운데 오늘 주님의 역사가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불렀노라, 내가 너를 해결하여 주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가 되기를 원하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이 역사가 일어났어요. 주님은 역사해 줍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을 보니까 이제는 괴로움만 더하고 있던 재산까지 다 허비해 버렸어요. 아무런 호염도 없어요. 조금도 낫지 않아요. 여기에서 병이 더 중했다고 하는 말을 주석을 보니까 이제 합병증까지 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고칠 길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이제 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들에게도 외면을 당합니다. 어디 가서 앉아요? 길거리에 죽을 치고 앉았습니다. 죽을 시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인생의 삶의 본능은 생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또 내가 살아야지, 내가 고침을 받아야지, 내가 이대로 죽기는 너무 억울하잖아, 이대로 죽기는 내가 너무 슬프잖아. 거기에서 간절히 부르짖고 마음에 애타는 심령을 다 쏟아놨을 거예요. 사람 사람은 사람 사람들은 그의 소리를 기울여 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를 위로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치료할 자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는 절망의 소리입니다. 이제 너는 죽는다. 너는 합병증이다. 더 이상의 치료를 할 수 없다. 이런 시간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복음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오신대.
여기에 예수님이 오신대 그 예수님은 문병도 고쳐주시고, 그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려주시고, 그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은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그 예수님은 기적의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대, 오늘 신생중앙교회 오신대, 여러분을 해결해 주러 오신대, 이 시간에 주를 붙잡는 자마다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이럴 때 그 여인은 모든 것을 포기했던 여인이 예수님이 오는 장소를 향하여 어떻게 갔을까요? 육신은 병들어 갈 수 없었지만 마음은 먼저 가 있었을 거예요. 저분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나에게 마지막 기회인데, 저분을 놓치면 이제는 난 절망으로 인생이 끝나는 사람이 되는데, 나는 저분을 만나야 돼. 나는 저분을 붙잡아야 돼. 어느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처럼 애걸한 마음으로 예배를 통하여 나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 오늘 주님의 능력을 붙잡아야 돼. 오늘 나는 예수를 붙잡아야 돼. 오늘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여호의 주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여러분들 갑니다. 죽고 살기로 갑니다. 가서 여러분들의 옷자락을 딱 잡았습니다. 여기에 잡았다고 하는 주석을 보니까 전심전력을 다하여 혹시라도 내 눈에서 내 손에서 놓칠까봐 휘어 감아서 전심전력을 다하여 예수님의 옷자락에 매달렸다는 겁니다. 오늘 시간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시간도 갈급한 마음으로 오신 여러분들이요, 오늘 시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예수님 잡으면 삽니다. 잡으면 해결됩니다. 전심전력을 다하여 나에게 마지막 기회야. 이게 나에게 마지막 기회라니까. 이 시간에 내가 예수를 잡으면 산다니까. 예수님 잡으면 해결된다니까. 오늘 예수를 붙잡기를 원하는 자마다 믿음으로 깍 잡을지어다. 잡는 자마다 능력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는 너를 구원하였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 즉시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사는 손 한번 잡아보실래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오늘 시간에 여러분들 평안하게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누가복음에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하게 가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오늘 건강하여 평안하고 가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시간에 주님의 옷자락을 다 잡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나요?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고 합니다. 오늘 시간에도 울어도 못하고 힘써도 못하고 정말로 좌절과 실망 가운데에서 몸부림치도 해결받지 못한 문제가 오늘 예수님의 능력이 나갈지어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와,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어제 저녁에 뒹굴뒹굴 굴면서 기도하면서 주여 오늘 신생중앙교회 강단에서 이 복음의 말씀을 전가할 때 하나의 설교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방송을 듣는 모든 자후에 주의 능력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능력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능력 주는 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능력이 나가야 돼요. 능력이 나갔다. 오늘 이 능력이 나갈 때 나같이 신찮은 사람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주님 앞에 갈급하여 어떠한 나에게 사명이 주어질 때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백석대학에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인도했습니다. 천안대학에서 교수님들 천몇백을 모시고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했습니다. 이제 십일월 달은 총회에서 하는 백석대 총회에서 하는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또 하러 갑니다. 이럴 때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하시고 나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 여러분들의 능력이 나가기를 축원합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오늘 시간에 주여 우리 교인들의 육신의 연약한 병든 자에게 암병을 걸려서 고통을 당하고 항암제를 당하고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먹지 못하고 토하고 고통당하는 그들 위에도 오늘 시간에 어떤 질병이 걸려있다 한다 할지라도 주여 오늘 이 설교를 통하여 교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능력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능력이 나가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능력이 말지어다, 권능이 말지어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능력 받아야 돼요. 능력 받아야 된다고요. 오늘 성경의 능력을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여러분들 예수라고 하라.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의 이 땅의 성도들이여, 모든 문제는 죄의 문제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되지만은 오늘 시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 어느 시간에 모든 죄 사함받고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는 능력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로 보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에요. 해가 저물어 갈 때 사람들이 많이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올 때 우리 주님께서 만악의 왕께서 만주의 주께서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어느 시간에 귀신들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다 떠나갈지어다. 석관동의 역에 여러분들 예배당을 건축, 교회를 개척하고 나니까 그 당시에 사십 년 전에 어찌 그리 정신적으로 이상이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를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금식 기도하게 하셨고, 그때마다 철야 기도하게 하셨고, 그때마다 산기도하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귀신 들려서 막 이상한 사람들이 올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 때문에 귀신이 떠나가는 걸 보면은 얼마나 기뻤는지를 몰라요. 얼마나 감사했는지를 몰라요. 어느 시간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 가운데 하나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 실명은 되지 않겠습니다. 이쪽에 아마 그때 심방 가셨던 분 저와 함께 있습니다. 부흥회를 갔다 오고 나니까 어떤 사람이 귀신이 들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막 주여 주여 부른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주여를 부르지니까 집사가 전화가 와서 오늘 그 집사님이 권사됐는데 요 앉아 계시나 모르겠어요. 아, 목사님, 우리 앞집에 있는 사람이 막 귀신이 들려가지고 막 집을 다 때리 부수면서도 그저 주여 주여 부르지니까 빨리 오시라고. 그러니까 그 집에서 하는 말이 막 그만 어찌 죽을 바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저 종점에 있는 신생중앙교회 목사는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다고. 아, 이러니까 그분의 초대를 했어요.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 그 집을 딱 찾아가니까 몽둥이를 들고 집을 다 때려 부시는 거예요. 어, 막 주여 주여 소리가 아니라 막 죽여 죽여고 부시는데 우리 교인의 귀에는 주여 소리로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을 들어가니까 몽둥이를 들고 막 때리려고 날 치는 거예요. 나도 몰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근데 이 사람이 뒤로 딱 넘어갔네. 얼마나 창피를 당했는지 모릅니다. 거기 가지고 여러분들이 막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들 여, 저녁 여덟 시에 가서 열두 시까지 했어요. 또 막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하는데 그때 갑작스레 여러분들이 막 심방대원들을 모시고 가니까 어떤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 아니고 전부 연세가 든 사람이 가니까 찬송을 십자가 군병 이래 부르면 십자가 군병들아.
여러분들 가사가는 틀릴 뿐이지 곡조는 뭘 갖다 붙여도 똑같은 거예요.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 그러다가 이제 그 가운데 고인이 된 우리 박학자 권사님은 졸고 앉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가운데 막 한참 기도하다가 막 이제 귀신이 떠나간 줄 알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이제 떠나갔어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빨딱 일어나서 날 쳐다보고 야, 수고 많이 했다 그러는 거야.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대요. 그래서 막 또 기도하는 거예요. 막 또 찬송 부르고 목소리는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장정자 권사님 지어 있는 그 골목에 쫙 사람들이 막 귀신 쫓아낸다 구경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막 찬송하고 기도하고 소리를 아무리 질러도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와서 열두 시가 돼서 이제 나갔겠지 하고, 이제는 귀신이 나가고 안 나가고 문제가 아니고 이 사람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 안 일어나야 내가 가지. 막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하고 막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요새 이제 창피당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다시 빨딱 일어나서 하는 말이 미친놈 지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제 둘 다 미쳤어요. 하나는 귀신에 미쳤고 하나는 예수에게 미쳤어요. 이거 뭐 어떻게 손을 대서. 그런데 또 놀라운 거는 기도 시작하면 또 누워줘요. 이렇게 기도만 시작하면 뒤로 딱 눕는 거예요. 그래서 막 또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막 이제 소리도 안 나옵니다. 이제는 기진맥진을 해가지고 그 사람 가슴에다 내 머리를 올려놔 놓고 주여 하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의 소리. 너가 그 영혼을 사랑했느냐? 나 안 사랑했거든. 귀신만 쫓아내려고 그랬거든. 네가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때는 이제 다시 그 가슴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사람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게 해달라고. 그때 찬송이 나옵니다. 내 주의 보혈은 귀하고 귀하다. 찬송은 밖으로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목이 쉬어서 안으로. 내 주의 보혈은 하나님 이 영혼 사랑합니다. 그때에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마귀가 떠나가고 고침받았어요. 오늘 내가 뭘 합니까? 소리를 아무리 지르면 뭐 합니까? 오늘 그 가운데 주의 능력이 나갈지어다. 능력이 나가셔야 돼요. 신학교 졸업하면 뭐 합니까? 박사학위 받으면 나도 박사지만은 받으면 뭐 합니까? 주의 능력이 없다면.
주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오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오늘 그 다음에 말씀에 나가보니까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에게 가서 가니까 죽었어요. 죽었단 말입니다. 이때에 손을 얹고 달리다 굼 하니까 죽었던 자가 뻘쩍 일어났으니 오늘 여러분들의 전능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피 묻은 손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손을 얹으시고 딸아여 평안할지어다, 고침을 받을지어다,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날지어다. 오늘 이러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죽었던 딸이 살아나는 거예요. 모든 병든 자가 고침을 받는 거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요. 오늘 이 시간에 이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모든 교인들이요, 나는 오늘 이 시간에 정말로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해 손 한번 잡아보실래요? 예수님을 잡읍시다. 잡으면 삽니다. 잡으면 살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간에 꽉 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응답이 됐으면 좋겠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오늘 신생의 가족들이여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했으니 오늘 구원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응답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문제와 사건과 질병과 고통을 가져왔다 할지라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우리 옆에 사람 또 손 꽉 잡고 진실된 소리를 있는 대로 한번 질러봐요. 평안할지어다. 오늘 평안하게 돌아가기를 축원합니다. 평안하게 돌아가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지어다. 모든 병의 고침을 받을지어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할지어다. 이제 평안하게 돌아갈지어다.